아침에 시장 가서 여러 가지 사왔습니다. 도장 2개, 하나는 땅콩 도장이고, 하나는 이게 옥수수 같습니다. 옥수수 같고, 그리고 만두가 세 가지, 샤오롱바오, 구운 만두, 이건 닭고기하고 돼지고기 위에 올라가 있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이거는 전인데 어제 먹어보니까 맛이 그런대로 먹을만해서 사왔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샤먼역에 도착해서 장저우 가는 기차표를 일단은 샀습니다. 2등석 표가 없어서 1등석 표를 샀습니다. 뭐 한 30분 정도만 가면 되는데 가격은 1인당 34위안 7,000원 정도 하네요. 중국은 거의 대부분이 예매를 하기 때문에 이게 현지 살려 그러면 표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중국에서 스타벅스를 이긴 커피랍니다. 루싱 커피집인데 여기 와서 자체 앱이 있는 것 같아요. 자체 앱을 깐 다음에 주문을 해야 되는데 자체 앱을 이제 등록 안 되면 주문이 안 되겠죠. 그래서 점원이 주문을 도와줬습니다. 1등석 차가 제일 뒤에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1등석 아닌데 뭐 1등석이나 2등석이나 별 차이 없습니다. 의자 색깔이 좀 다르고 조금 더 포신포신한 거 그냥 2등석 타세요. 우리도 1등석 타고 싶어서 1등석 타는 게 아니죠. 1등석을 타면은 음료수하고 과자를 하나 줍니다. 장저우 여기 도착했는데 여기 뭐 별로 한국 사람들 없을 것 같은데 잘 안 오는 데인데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전쟁이에요, 전쟁.
여기 뭐 볼 게 많은 것 같습니다. 오, 요 장저우 시내버스인데 여기도 저푸바오로 결제하면은 샤먼과 같이 1원인데 현금으로 결제하니까 2원을 달라고 그랬습니다. 장저우 고성 인근에 도착했는데 내일부터 이제 중국 휴일이라고 5월 1일 휴일이라고 해서 그런지 애들이 일찍 하교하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애들 무지하게 많네. 애들이 왜 이렇게 많지? 주위가 전부 학교 같습니다. 학교라 가지고 지금 이제 막 집으로 돌아가는 애들입니다. 여기가 장저우 고성 입구입니다. 여기가 동쪽 입구에 우리가 서 있고, 쭉 가면은 여기도 중산공원이 있네.
여기도 중산공원이 있고, 뭐 연못, 조그만 연못 같은 것도 있고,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 장저우 고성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낮에 와가지고 사람들이 없는데, 밤에 오면은 뭐 야시장도 하고, 사람들이 많이 있겠죠. 동수교 정자 이렇게 써 있네요. 이게 시급 문화재 뭐 그런 겁니다. 정조시 인민정부가 1988년도에 뭐 공포를 했는 시급 문화재다 뭐 이런 겁니다. 요런 조그만 하천도 있고, 정자라 그래야 되나 누각이라 그래야 되나, 이게 약간 여기가 장조 문묘랍니다. 공자님 모신 데가 이제 문묘죠. 아, 앞에 저기 보이시죠? 공자님 입장료 없이 들어올 수 있는 데입니다. 공자님한테 한번 인사 한번 하고, 공자님 맞나 근데? 어이, 크다, 건물이. 건물이 꽤 큽니다. 어우. 공자님이 언제적 분인가 하면은 서기 551년에서 479년까지. 그러면은 몇 살을 산 거지? 551년 479년이니까 계산이 잘 안 됩니다. 70년 정도 사셨습니다. 안쪽에도 공자님 한 분이 더 계십니다. 하늘과 땅이 참가하고 만세의 스승으로 삼는다. 공자님을 만세의 스승으로 삼는다는 얘기겠죠. 만세 스승으로 삼고, 저기는 성집대성, 성인을 모아서 크게 이룬다. 뭐 이런 뜻입니다. 인의예지신 이라고 적혀있죠. 인이라 하면 자기가 하고 싶지 않은 것을 남에게 하게 하지 마라. 시진핑도 왔다 갔습니다. 저기 문화유산은 선조로부터 내려온 보귀한 재산이다. 차이푸 재산이다. 보호를 해야 되고 잘 보호를 해야 되고 전승을 잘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시진핑이 말했습니다. 예, 무슨 문인지 모르겠네. 하여튼 자, 돌고 돌아서 장저우 중산공원에 도착했습니다. 날씨가 더워가지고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예, 새소리도 많이 들리고 그대로 오니까 시원해집니다. 장주 여기도 이제 손중산 동산이 있는데 똑같이 되어 있죠. 천하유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고성 안에 있는 중산공원으로 들어가는 출입구입니다. 방금 중산공원에서 나왔는데 중산공원으로 가려고 그러면 이쪽으로 바로 들어가면 됩니다. 공원 앞에는 바로 시내입니다. 여기 중산공원 건너편에 있는 먹자골목입니다. 그래도 점심때인데 사람들이 많습니다. 좀 여기가 그 번화가처럼 보입니다. 장주 맥주 거리입니다. 고성이 제법 큽니다. 하루 종일 있을 것 같은데요. 가다 보니까 또 여기 그 장주 고성 기념관 뭐 이런 게 있네요. 장주 지역에 대한 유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아, 시원하고 좋습니다. 가다가 훠궈집에 들어왔습니다. 소고기 전문 훠궈집인 것 같습니다. 중국 경주도 작은 거 하나 시켰습니다. 빨리 끓어라. 이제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 이제 다 익었습니다. 소고기라서 32,000원 정도인데 좀 비쌉니다. 버스 타고 와서 좀 늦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정조역에 잘 도착했습니다. 시간도 충분하고 천천히 이제 가서 기차표도 끊어놨으니까 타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검표 시작합니다. 10분 전쯤에 이제 검표를 시작하고 3번 플랫폼입니다. 아직 차가 도착을 안 했네요. 4시 8분 출발, 샤먼으로 6분 정도 남았습니다.
徛伫咧彼款的，恁囝 是海川阳新阳暗是的，𪜶较下的，较下的𪜶 囝上的。
앞에 있는 아줌마랑 저 자리 옆에 있는 아저씨가 지금 자리가 좀 떨어지는데 지금 한 버스 타고 나서 지금 한 20분 동안 계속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지 계속 하고 있어요.
你著 看租金有的啊，贵啦。
쉬질 않습니다. 계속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자리가 붙어 있는 게 아니고 자리가 떨어졌습니다.
嗯，嗯，都大影。
바이청해변이 시내버스 21번 종점입니다. 하이파 부다오 지금 해가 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저 난리 났네. 응? 저 신혼부부들이 여기 웨딩 사진 촬영한다고 저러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그 신랑 신부들이 지금 수십 쌍이 여기서 지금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뒤로 돌아오니까 또 이렇게 많습니다. 저 뒤쪽으로도 보니까 저 바위 위로도 뭐 신랑 신부들이 지금 여러 쌍이 있습니다. 요 앞에서 여기 그 조선족 아저씨를 만났는데 저 앞에 저기 보이는 하얀 간판 있는 데가 금문도라고 합니다. 예, 금문도는 중국에서 관리를 하는 게 아니고 대만에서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죠.
그러네요.
바로 여기서 바로 이제 저 뭐 거의 10km 될라나? 뭐 하여튼 바로 앞입니다. 여기서 바로 우리 뒤쪽인데 여기가 바로 옛날에 이제 금문도로 이제 포로를 쏘는 그 포대랍니다. 포진지가 여기 있습니다. 아저씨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이제 끝내고 이제 샤먼 중산로로 지금 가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쌍둥이 빌딩, 조명이 정말 화려합니다. 아침에 비행기 타기 전에 시간이 좀 있어서 집 근처에 있는 공원에 들렀습니다. 꽤 높아서 한 10분, 15분 정도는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홍산공원 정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까 들어올 때 입구에서 1층에 건물 쪽에 출입구가 있었는데 거기서 5층에 법회가 있다고 하던데 이렇게 공원 쪽으로 들어오니까 또 들어올 수 있는 길이 있네요. 지금 아마 오늘 5월 1일인데 휴일이고 해서 여기 법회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홍산공원은 그 정상에 올라가서 이제 전망을 보면은 샤먼시가 좀 잘 보일 것 같은데 사람들 볼거리는 별로 없습니다. 여기 사람들 그 쉬는 걸 보려고 그러면은 저 중산공원에 가는 게 좋습니다. 중산공원에는 뭐 거기 운동도 많이 하고 뭐 춤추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볼거리들이 있습니다. 거기는 샤먼에서 방문한 마지막 장소 홍산공원입니다. 감사합니다. 공항 안에 와서 그 대홍포 차 한번 시험해 보려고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끓이고 있습니다. 잔을 한번 데우고 차를 저렇게 우리더라고. 이렇게 붓고 부어가지고 해가지고
이걸 다 부어.
你可以就是闻一下这个香气。
저기다가 좋은 냄새나? <laughs>
<laughs> 커피만 마셔가지고 커피하고.
근데 커피 향 확 나는데. 이렇게 하고.
원래 이게 무슨 향이 난다는데?
这个是什么香？
这个是木质香，木质香，对。
香，木质香。어, 약간, 谢谢。
你尝一下我们这个。